계신 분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제 로마서 강해 계속해서 묵상합니다. 우리가 이 주, 삼 주 전이죠. 지난주는 우리 육이오 상기 예배 드렸고 그 전주는 또 사랑방 모임이 있기 때문에 삼 주 전에 또 말씀을 보고 또 삼 주 만에 로마서를 봅니다. 아, 로마서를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아, 강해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준비하는 사람도 없고 저도 어렵고 말씀을 듣는 분도 어렵지만 정말 로마서 아마 신약 성경 중에서 가장 또 귀한 말씀 중에 하나이고 또 그 오묘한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의 말씀이 계시된 이 로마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은혜 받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함을 통해서 정말 의인으로 거듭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보았던 말씀 잠깐 좀 정리하고 또 계속해서 말씀을 볼 텐데요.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clears throat> 말씀에 보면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많다. 그 무슨 말이냐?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용서함을 받으면 그 죄가 사함을 받으면 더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감격이 넘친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많은 곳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죄를 사함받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이제 유대인들이 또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죠. 아, 은혜를 많이 받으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어, 죄를 져야 한다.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죄를 용서함 받, 많은 죄를 짓고 그 많은 죄를 용서함 받은 사람이 더 많이 감격에 넘치고 은혜가 넘친다는 겁니다. 조그만 죄 용서받는 것보다 정말 큰 죄를 저질렀지만 그것을 용서하는, 용서받은 사람이 더 큰 은혜가 넘친다는 이야기인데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은혜를 많이 받으려면 죄 가운데 거해야 한다. 은혜를 더 받고 싶으면 자꾸만 우리가 죄를 져야 한다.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자, 육 장, 아, 로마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 이 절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요? 아멘. 무슨 소리 하느냐? 야, 은혜 받으려고 죄 가운데 거하냐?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말도 안 되는 일이다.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야. 죄를 용서함 받으면 은혜가 크지만 은혜를 많이 받으려면 죄 가운데 거하는 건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우리가 어찌 다시 또 죄 가운데로, 죄된 예전의 그 모습으로 왜 돌아가려고 자꾸 너희는 자꾸만 그러느냐 야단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절 말씀 이제 끝에 보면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다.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다. 죄 가운데 어찌 살겠느냐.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죄에 대해서 죽는다. 이게 좀 신학적으로 조금 어려운데요. 죄의 신분의 죽음이냐, 죄의 신분, 죄의 성품의 죽음이냐, 요거에 대한 논쟁이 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신분이 죽는 거지 죄의 성품이 죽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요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고 우리가 다 변화됐잖아요. 구원 은혜 가운데 거하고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의 예전 성품이 변했습니까? 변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우리 성품이 쉽게 변하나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예수님 잘 믿고 우리 성품까지 다 변화되면, 이게 이제 죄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인데, 우리의 성품이 믿는 순간부터 싹 변하면 좋겠지만 성품은 안 변한다는 겁니다. 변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이 성품이 하루아침에 예수 믿으면 회개하면 싹 변해졌으면 좋겠는데 여전히 내 죄된 성품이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습니다. 그럼 무엇, 무엇이 변한 거냐? 죄의 신분이 변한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떤 모습으로 살았냐? 죄의 종으로 산 겁니다. 죄의 노예로, 죄의 굴레에 매여서 살아왔던 죄의 종이었는데 예수를 믿음을 통하여서 그 죄의 종의 신분에서 해방된 겁니다. 신분이 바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 예전에는 오해하지 마시고 거지처럼 살았어요. 그런데 거지 왕자였잖아요. 하루아침에 왕자가 된 거예요. 이거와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았는데 예수 믿고 회개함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이제 더 이상 죄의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왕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은혜 받으면. 그런데, 그런데 여전히 내 성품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예전 죄된 모습, 그 죄의 성품도 여전히 남아있고 이 죄의 성품은 아주 잘 바뀌지가 않는 겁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습니다. 자, 우리 왕자와 거지 그 이야기도 아시죠? 바꿨잖아요. 한번 바꿔서 한번 살아보자. 거지가 하루아침에 왕이 됐어. 왕자가 됐어요. 왕자의 옷을 입고 왕궁에서 살고 왕, 왕자처럼 행동하고 좋은 것을 막 먹고 하지만 <clears throat> 그렇다고 이 사람이 정말 왕자가 됐습니까? 아니에요.
겉모습은 왕자가 된 줄 모르겠지만 여전히 거지의 습성이 남아있는 겁니다. 고상하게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먹을 게 많이 나왔지만 아주 우아하게 이렇게 막 먹는 게 아니라 막 손으로 허겁지겁 집어먹는, 집어먹는 그런 죄의 거지의 습성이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왕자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왕자처럼 신분이 이제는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전에는 믿기 이전에는 정말 죄의 종으로 살아왔어요. 마치 거지처럼 살은 거예요. 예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신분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제는 거지가 아니라 왕자가 된 거죠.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된 겁니다. 완전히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이 바꿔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성품은 잘 바뀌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죄의 습성이 남아있고 이 습성, 죄의 습관, 내 그 죄의 성품이 여전히 다시금 우리를 죄 가운데를 끌어가려고 예전의 그 모습을 끌어가려는 것이 우리 안에 남겨져 있다. 이것까지 우리가 다 지워버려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서 오 장까지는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다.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이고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자가 된 겁니다. 완전한 의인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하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이제는 속의 습성은 아직도 죄의 습성이 남아있지만 그러나 우리를 거듭난 자로, 의로운 자로 하나님의 바꾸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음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왕자요 공주가 오늘 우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의 신분이 믿음을 통하여서 정말 바뀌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도 얻었는데, 왕자요 공주요, 우리 어린 시절 주일학교에서 불렀던 나는 왕왕왕, 나는 왕자다, 공공공 나는 공주다, 이렇게 바뀌었지만 문제는 뭐냐? 이게 아직 불편한 겁니다. 내가 왕자가 되고 내가 공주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이게 익숙하지 않은 겁니다. 뭐가 더 익숙해요? 예전 죄의 모습이 더 익숙하다는 겁니다. 이게 죄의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모습을 생각하면 같이 예전의 모습이 더 그리울 때가 있는 거예요. 어, 예수 믿었더니 내가 예전에 했던 일들 다 못하게 됐잖아. 예전에 만났던 그런 친구들도 이제는 다 없어지게 되잖아. 제가 그래요. 예전에 저도 세상 친구들 많이 있었죠. 예수 잘 믿고 이제 목사가 되니까 친구가 하나도 안 남았어요. 주변에 이제 목회자들밖에 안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 그때가 그리울 때가 있어요. 예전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밤문화, 밤문화도 한번 즐겨보고 그때가 그리울 때가 있다. 아, 지금 그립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하나도 안 그리워요. 근데 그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전 죄의 습성에 살았던 그때를 추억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홍해 바다를, 바다를 건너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의 성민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기쁩니까? 이스라엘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 바다도 갈라지는 놀라운 이적을 경험하고, 야, 이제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의 성민이 되었구나. 얼마나 감격 가운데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갑니까? 자, 그런데 그 마음이 언제 바뀝니까? 수십 년 지나서 바뀝니까? 아니에요. 조금 몇 날 못 되어서 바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성민 돼서 야, 기쁨과 감격으로 광야를 들어갔더니 먹을 게 없습니다. 목이 마릅니다. 너무 뜨겁습니다. 해로운 짐승들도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뭘 추억합니까? 차라리, 차라리 애굽에서 살 걸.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게 좋았는데, 그때는 뭐도 먹고 뭐도 먹고 먹을 것은 풍족했는데, 그때를 그리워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되어서 자유인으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성민이 되었는데도 조금만 고난이 오면, 조금만 힘듦이 오면 하나님의 성민으로 감당하지 못하고 다시 예전 과거 죄의 종으로 살 때 그 모습을 추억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우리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뭐 회개하고 은혜 받고 이젠 거룩한 성도로, 성도의 신분, 하나님의 자녀되는 신분이 받았는데 살아가다 보면 아닌 거예요. 예전 모습이 더 그리웠고 자꾸만 그리로 가고픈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내가 이렇게, 내가 성도로 이렇게 살아가도 되나? 야, 이게 내 맞는 모습인가? 왜 이렇게 어색하지? 그럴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해서 완전히 우리의 신분은 변화가 되어지는데 성품까지는 완전히 변화가 되지 않는다. 이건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그럴 겁니다. 아직 예전 습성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성품이 점점 더 변화되어야죠. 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뭐라 그럽니까? 성화되어 간다. 로마에서는 그것을 성화되어 간다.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되어 간다. 신의 성품으로 바뀌어 간다. 그래서 성화되어져야 합니다.
이제는 예전의 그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신분이 바뀌었으니까 우리의 속사람, 속 성품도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성화되어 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성화되지 않으려고 끝까지 버둥거리고 있고 끝까지 예전의 모습을 붙잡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정말 거룩한 신분을 얻었으니까 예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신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왕자의 공주가 되는 신분을 얻었으니까 이제는 우리의 성품도 바뀌어가야 하는 것이죠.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 그렇게 표현하는 건데, 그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성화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첫째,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스스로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는 하나님의 딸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인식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말씀, 오늘 육 장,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그러니까 이제는 죄가 아니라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 예전에 죄성을 가진 사람은 이제 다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자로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 그것을 십일 절에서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근데 십일 절 말씀에 이제 어떻게 맺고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길지어다라고 이렇게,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동사로 끝나고 있죠. 여기다. 뭐냐? 믿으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그렇게 생각하고 믿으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자녀라고 꼭 믿어라. 믿어지지 않더라도 믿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예요? 내가 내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거룩한 성도인데, 하나님의 백성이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왕자요 공주인데 정말 우리가 그렇습니까? 내 모습을 한번 가만히 돌아보십시오. 조금 전 말씀드린 여전히 죄의 성품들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예전 습관이 남아있어서 자꾸만 죄로 달려가고픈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 맞나?
지금 너무 부족한 거 아닌가? 아직 나는 성화되지도 못했고 거듭나지도 못했고 아직 나는 죄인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십일 절 말씀은 뭐예요? 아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것을 믿어라 라는 겁니다. 너희 생각에 그렇게 보일지라도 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은혜를 받았으니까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여길지어라, 여길지어다, 여길지어다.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은, 집사님은, 장로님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권사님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거를 인정하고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 탕자가 집 나가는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가 이제 허랑방탕에 살다가 다 소비하고 이제 결국 회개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왔더니 집에 돌아오는 순간 그의 신분이 바뀌게 되죠. 집에 돌아오기 전 마지막으로 했던 일이 뭐예요? 돼지나 치고 남의 종으로 살았던 거잖아요. 거지처럼 살았잖아요. 집에 들어오는 순간 무엇이 됐어요? 아버지의 아들의 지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신분이 회복이 되는 겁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지가 됐고 종으로 살아왔지만 아버지의 집에 돌아왔더니 다시 아버지의 아들로, 부잣집 아들로 신분이 회복이 되는 겁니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탕자가 완전히 바뀌어서 변화가 된 겁니까? 아니죠. 누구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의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 집에서 함께 살고 아버지의 아들로 사니까 다시 아들일로 회복이 된 겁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뛰어나고 정말 진심으로 회개해서 바뀐 게 아니라 아버지 집에 돌아왔더니 아버지 집에서 아들로 살아가니까 정말 아들의 신분으로 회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탕자가 그 이후로 어떻게 살았을까? 물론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또 생각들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탕자가 돌아왔는데 이제 다시 아버지, 아, 그 아들의 신분으로 그냥 부잣집 둘째 아들의 신분으로 회복이 됐어요. 근데 이 예전 놀 때 습관이 그 탕자에게 여전히 남아있을 가능성도 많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미안하죠. 처음에는 죄송하죠. 아버지 보기도 부끄러운데 아버지가 주는 밥 먹고 또 다른 종들의 대접도 받다 보니까 조금 예전 습성이 또 나오는 겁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종중에 하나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고 들어왔는데 살다 보니까 예전 놀던 생각이 나지 않겠습니까? 야, 내가 집 나갔을 때, 돈 있었을 때 저기 가서 저렇게 재밌게 놀았는데, 어디 가서 뭐 하고 놀았는데, 근데 예전 생각이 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또 멍하니 있고, 아들로서 이제 정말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예전의 습성이 여전히 탕자에게도 남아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대, 그렇, 그런데 그렇다고 또다시 이 탕자가 집을 나가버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다시 용서함 받을 길이 없는 겁니다. 이제는 다시 집 나가버리면 완전히 이제는 끝날 수가 있는 겁니다. 좀 마음에 그런 것들이 남아있더라도 예전 것들이 생각나고 글로 돌아가고 싶고 놀고 싶고, 하지만 그래도 아버지 집에 머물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게으르고 나태하고 예전 모습 생각하다가 아버지에게 혼날 수 있죠. 야, 또 너 옛날 생각하냐? 또 집 나가고 싶냐? 그런 생각 하지 말고 좀 이제 부지런하게 살아라. 정신 차려라. 아버지에게 이렇게 야단을 맞아도 아버지의 집에 사는 게 탕자에게 훨씬 유익인 겁니다. 그렇게 아버지 잔소리 들어가면서 그냥 억지로라도 버티고 아버지의 집에 살다 보면 그 삶에 이제는 익숙해지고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점점 그 인생이 변화되어지는 게 되어지게 됐죠. 이제는 탕자가 되지 않고 아버지의 착한 아들로 바뀔 가능성이 아주 높게 될 겁니다. 오늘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그런 겁니다. 예수 믿고 우리의 신분이 바뀝니다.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얻었지만 여전히 우리들에겐 죄된 습관은 남아있습니다. 예전에 그 놀던 가락도 남아있고 뽕짝뽕짝하던 그런 모습도 남아있고 죄의 습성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돌아가고픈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주의 전에 머물러야 하는 겁니다. 믿음 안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죠. 교회에 다녀야 하는 겁니다. 예배에 참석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이죠. 예전 죄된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버티고 인내하면서 주의 전에 있다 보면, 하나님 품에 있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성품도 이제는 바꿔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십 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얼굴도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성화의 과정입니다. 한순간에 변화되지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변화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수고가 있어야 되겠죠. 열심이 있어야 되겠죠. 주님 곁에 있으려고 하는 그런 열심된 마음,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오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이제 되리라, 될 것이다 말씀하잖아요. 이제 예수 믿고 주님과 연합한 자, 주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면, 신분이 바뀌었다면 이제는 부활의 주님과 이제는 완전히 거듭난 주님과 연합하는 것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우리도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 이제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합하여, 함께 연합한, 이런 단어들이 나와요. 동일한 거죠. 주님과 함께, 주님과 연합하여, 주님과 합하여서, 이렇게 한 단어가 계속해서 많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주님 품 안에 머물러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과 연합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처럼 닮아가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성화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변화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고 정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주님 안에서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 잘 지키고 믿음 생활 잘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속사람도 변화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못생긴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거울을 볼 때마다 무척이나 괴로웠다는 것이죠. 자기가 자기 얼굴을 보는데도 너무 힘들었다는 겁니다. 너무 못생겨서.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했냐? 잘생긴 가면을 하나 만들어서 자기 얼굴에 쓰고 다녔다는 겁니다. 정말 완전히 얼굴에 딱 밀착되어지는 아주 잘생긴 사람의 얼굴에 가면을 만들어서 자기 얼굴에 이제 붙이고 그렇게 수십 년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가면을 진짜 얼굴인 줄 알고, 야, 저 사람 정말 멋있게 생겼다, 잘생겼다, 그렇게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나가기만 하면 사람들이 외면하던 그런 얼굴이었는데 잘생긴 사람의 가면을 얼굴에 썼더니 사람들도 그렇게 나를 인정하는 겁니다. 잘생겼다. 야, 멋지다.
그리고 그 가면을 쓴 채 거울을 보았더니 이제는 자기 얼굴이 너무나 만족하는 겁니다. 정말 세상에 제일 잘생긴 사람처럼 보여지는 겁니다. 기쁘죠? 자, 그렇게 오랫동안 살다가 어느 날 한번 가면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예전에 못생긴 얼굴이 없어지고 잘, 얼굴이 잘생긴 얼굴로 바뀌게 된 겁니다. 왜 바뀌었느냐? 가면을 오래 이렇게 붙여놓고 쓰니까 얼굴의 모양이 이 가면에 맞추어서 변해진 겁니다. 그래서 잘생긴 얼굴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오늘부터 시도해 보려면 하지 마십시오. <laughs> 그건 그냥 예화입니다. 자, 이 이야기가 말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믿으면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확신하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믿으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여전히 부족하고 부끄럽고 죄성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죄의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부끄럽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고 계속 하나님께 매달리고 주님과 동행하려고 말씀 붙잡고 나아가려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살아가다 보면 가면이 벗-, 벗겼더니 잘생긴 얼굴이 된 것처럼 어느 날 우리의 모습도 완전히 주님 닮은 성품으로 바뀌어질 그때가 있게 된다. 그것이 바로 성화되어 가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오직 전적으로 내 공로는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다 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 죄된 습관도 그런 성품도 다 사라지고 주님 닮은 성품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를 인정하고 조금은 지금은 부족해요. 아직 완전히 변화되고 선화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면서 자녀답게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말과 행동을 하다 보면 우리도 자연스럽게 주님 닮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은혜 받았으며 은혜 받은 자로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처럼 우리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은혜가 우리를 지배하도록 우리를 내어드려라 라는 겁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오늘 은혜 아래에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죄에게 우리를 내주지 말고 불의의 무기로 우리를 내어주지 말고 의의 무기가 되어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도록. 그러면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에너지, 우리의 힘과 정력은 정렬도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정열을, 내 모든 에너지를 아무데나 쓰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에, 선한 것에, 하나님의 일에 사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나쁜 곳, 사단의 역사하는 것엔 조금 더 내 정열과 열정을 거기다 쏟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죄의 불의의 무기로, 의의 무기로 내어주는 것이죠. 악한 자에게 여전히 관심을 기울이고 거기에 신경 쓰고 거기에 내 힘을 쏟으면 이 죄의 성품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전히 죄성이 계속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지배하지 못하게 하고 오직 의의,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자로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선한 일에 힘쓰면 우리가 점점 더 의인으로 바꾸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지고 있는 모든 힘, 모든 정열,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 어디에 사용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것에 사용해야 됩니다. 세상 것에, 그것에 정신 팔려서 그것에 다 내어놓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한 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에게 사명, 주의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의 덕을 위해서 그런 것에 모든 정열을 쏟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 자체가 의의 무기가 되어서 거룩한 곳에 사용되어지는 은혜 아래 놓이게 되는 그런 우리 인생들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악한 모든 것은 다 끊어야 합니다. 세상적인 것 이제는 다시금 바라보지 않고 말고 정말 기웃기웃거리지 말고 두리번거리지 말고 그런 죄된 곳에서 발을 이제는 떼십시오. 더 이상 양다리 걸치지 말고 이제 그런 것에서 완전히 발을 떼서 하나님 품으로 완전히 옮겨 놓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완전히 의의 은혜 아래 놓이게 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완전히 성품까지도 바뀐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가 참된 성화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날아갈 때까지 그렇게 성화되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죄된 모든 것, 죄된 습성 이제는 다 지워버리시고 아끼지 말고 좀 미련 갖지 말고 이제는 죄에 대한 것 모든 것 다 지워버리고 떠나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